박사님, 장석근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여기 체질별로 아로마 제품이 있어서 한번 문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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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사람의 체질에 따라서 이 아로마도 브랜딩해서 맞춰준다는 건데요.
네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불면증에 시달리는 소음인들, 세상 모든 고민을 다 나한테 가져와라 라는 그 소음인들한테 있어서 가장 릴렉스 시켜주고 수면 유도를 해줄 수 있는 로즈마리를 통해서 그 사람한테 더 좀 더 특이성을 강조해주는 것처럼 체질에 따라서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한테 그 체질이 갖고 있는 질병적인 여러 요인들을 아로마가 딱 맞춰주는 건데요.
네. 네. 아,
이거는 논문으로 정확하게 아, 학위에 나와 있고 의학적으로도 학문적으로도 임상학적으로 다 증명된 팩트만을 갖고 체질별로 맞춰주는 아로마 테라피 요법입니다.
아, 이것은 구입이나 이런 부분은 어떤 방법을 하면 되나요?
네, 여기서 장석근 체질건강연구소에서 브랜드를 이렇게 어, 만들어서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한테 우편으로도 보내드리고요.
네.
현장에서도 저희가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직접 손수 만드셔가지고 거의 이쪽 현장에서 직접 판매하시는 거네요, 현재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람 체질에 맞게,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다 내 몸에 좋을 수 있지만 내 체질에 맞는 것은 따로 있다라는 거죠.
아,
그 체질에 맞게 더 디테일하게 맞춰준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네네. 아, 네. 네. 잠, 예, 잠깐만요. 약간 제품을 조금 제가 담아볼게요.
네.
아, 체질별로 아로마 향 제품을 추천을 하신다. 아, 여기 또, 아, 네.
네, 건강식품도 마찬가지로 건강식품 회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건강식품이나 화장품도 자기 체질에 맞춰서 다 할 수 있다.
아, 네.
네, 이렇게 컨셉.
아, 이런 컨셉은 지금 최초 아니신가요?
그렇죠. 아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제가 최초로 이런 제품들이 워낙 많지만 누구는 써서 발랐으니 좋다 하는 사람도 있고 별로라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맞아요.
이게 체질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 체질에 맞춰서 어떠한 브랜드에서 나오는 것이 너한테는 더 잘 맞는다라는 것을 아주 정확하게 컨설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아, 네. 체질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이점, 변화들이 다양한데 거기에 맞는 제품을 추천하시니까 굉장히 소비자 고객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많이 알려져서 좋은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